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어, 과정이 결과보다 중요하다 네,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네, 우리가 어떤 프로젝트를 수행함에 있어서 어, 우리의 프로젝트의 수행 결과를 나타내는 결과와 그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과정, 예, 어느 것이 과연 더 중요한 것일까? 예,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. 음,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어, 제가 뭐 그냥 단순하게 한번 예를 들어본 거고요. 자, 뭐냐면 어, 우리 회사가 어, 게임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회사라고 가정을 할게요. 음. 네. 첫 번째 회사는 열 개의 이 게임을 개발했어요. 예. 아, 상당히 실적 좋죠. 예. 두 번째 회사가 있는데 두 번째 회사는 한 개의 게임을 개발했어요. 자, 그러면 열 개의 동일한 기간에 열 개의 게임을 개발한 회사와 한 개의 게임을 개발한 회사가 있는데 어느 회사가 더 잘한 것일까요? 어찌 보면 열 개를 개발한 회사가 더 잘한, 어, 잘한 것 같이 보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우리가 일을 추진하다 보면 어, 구십 퍼센트까지는 쉽지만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까지의 어떤, 어, 정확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, 어, 구십 퍼센트까지 쌓아 올렸던 노력보다 더 힘든 경우가 있어요. 결국 뭐냐면, 어, 어떤 형태를 만드는 것보다 제일 마지막에, 어, 다듬어서 정확하게 빚어내는 것, 이것이 더 어렵다는 것이죠. 근데 열 개의 프로그램을 게임 개발을 한 회사가 그 어떤 최후의 마지막 노력인 나머지 십 퍼센트의 정교함을 요구하는 부분에서 허술해갖고, 하지만 한 개를 개발한 회사는 그 마지막 정교함을 위하여 마지막 오 퍼센트를 완성하기 위해서, 어, 그동안에 구십오 퍼센트 쌓았던 노력보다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, 어, 게임을 개발했다고 했을 경우에 과연 어느 것이 더 좋은 성과가 될 것인가. 예. 결과만 봐서는 열 개를, 어, 열 개의 작품을 만들어낸 회사가 더 좋아 보지만 결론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에게, 예, 이익을 가져다 준 거는 한 개의 똘똘한 게임을 개발한 회사라는 것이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어떤 프로젝트를 수행함에 있어서, 어, 어떤 결과 위주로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. 어, 보여지는 결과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보여지는 결과물을 만드는 과정에서 우리가 얼마나 더 신경을 쓰고 우리가 얼마나 더, 어, 진짜, 어, 마음의 정성을 다해서 프로젝트 수행했는지. 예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젝트라는 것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. 이제 컨설턴트, 직업이 컨설턴트다 보니까요. 음.
그래서 어, 프로젝트에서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어, 다른 게 없어요. 예. 어, 그 프로젝트의 어떤 진정성을 가지고 어, 관심을 가지고 <laughs> 하면은 잘 됩니다. 예. 그 말씀은 뭐냐면 어, 대충 눈에 보이는 성과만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하여 내가 진정으로 어, 마음과 정성을 쏟아서 어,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어, 최후의 오 퍼센트의 완성을 위하여 어, 노력할 때 예, 결국 과정을 더 중요시한다는 것이죠. 예, 그랬을 경우에 우리가 하고자 하는, 우리가 맡은 어, 회사에서의 어떤 중요한 직책들이 어, 잘 수행되어지리라 어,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결과보다는 어, 과정을 더 중요시하고 어떤 어, 진짜 본인의 정성이 담긴 프로젝트를 수행해야 한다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